완도 출항, 목표는 거문도 한치 사냥 바로 간다. 캡틴 이프로 길을 열어. 손맛 보장 승선 완료. 이 배를 타면 게임 끝. 이프로호 심해로 돌진. 강한 입질, 묵직한 손맛. 한 마리 두 마리 쓸어 담아. 완도 최강 캡틴 이프로.
안녕하세요, 낙사장입니다. 오월 삼십일 완도항에서 출항하는 이프로호 선단의 캡틴 이프로호를 타고 올해 첫 한치 사냥에 나섭니다. 저는 지금 한치 낚시를 열심히 배우는 단계입니다. 올해는 제대로 배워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잘하는 모습보다 함께 즐기는 낚시, 오늘도 같이 떠나보실까요? 아직까지는 한치가 상층에서는 잘 올라오지 않고 깊은 수심층을 주로 탐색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많아서 오늘은 로드 두 대 모두 전동릴로 세팅했습니다. 해 지기 전에는 봉돌 사십 회 가짓줄 칠십 센티미터로 세팅하고 바닥층을 노려 한치와 갑오징어를 동시에 노려봅니다. 올해 첫 한치가 올라옵니다. 묵직함은 전혀 없고 끈적거리기만 합니다. 지금은 바닥층을 공략하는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즌 출시 예정인 심해 갑오징어용 경질 로드 버전을 사용 중입니다.
해진다 고요하다 기대된다. 릴 멈추고 손끝 집중. 신호 온다.
칠십 미터까지 내린 채비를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떨림 잠짐 시작한 지가 온다.
육십오 미터에서 묵직한 입질이 전해집니다.
아,
이 로드는 심해 갑오징어 전용 연질대 버전입니다. 한치 낚시에도 어울릴지 궁금해서 오늘은 이 로드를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칠십 미터 반응 없다. 육십 미터 조용하다. 음, 오십 미터 지나가고 사십 미터 올라간다. 삼십 미터까지 계속 반복. 잡고 싶다면 움직여야 해. 기다리면 아무것도 없다. 집어대지 않은 밤 패턴은 없다. 부지런한 사람만 잡는다. 낮은 수심에 한치가 모여 터지는 날도 있겠지. 오늘은 움직이는 날.
오징어네요. 오징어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금어기입니다. 방생합니다.
분명히 있다. 놓치지 않으려 더 집중한다. 한 마리 그 한 마리
바디캠 화면에서는 거치로드의 입질이 잘 보이지 않네요. 거치캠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움직이는 밤, 기다리는 밤이 아니라
오징어라 확신하고 수심 공유를 안 했는데 한치네요. 뒤 늦게 수심 공유를 합니다.
낚시꾼은 쉼없이 흔든다. 입질은 약하다 하지만 분명히 있다. 놓치지 않으려 더 집중한다. 한 마리 그 한 말이 쉽진 않지만 흔들면 반응이 온다. 지금은 움직이는 밤, 기다리는 밤이 아니라 찾아가는 밤.
오십 미터 수심에서 이동 없이 고패질만 반복하자 드디어 한치 입질이 들어옵니다.
오늘도 낚시꾼은 쉼없이 흔든다.
한 번쯤은 터질 줄 알았다. 다들 말했지, 오늘은 온다고. 근데 피딩은 오지 않았다. 한치도 약속은 안 지킨다. 조용한 리루 한참을 감는다.
지금 테스트 중인 심해 갑오징어용 연질 로드는 팁은 예민하고 허리는 강해서 한치 오모리 리그 운용에도 제법 잘 어울립니다. 거치 상태에서도 입질이 잘 전달되는 느낌입니다. 아직은 제가 한치 낚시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 솔직히 말하면 한치 전용 거치대가 왜 필요한가 에 대해서는 지금은 전용 거치대가 꼭 필요하다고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배워가다 보면 아, 그래서 전용대가 필요했구나 하고 느끼게 되겠죠. 지금은 그냥 많이 써보면서 하나씩 배워가는 중입니다.
입질은 있다. 근데 몰아치진 않았다. 오늘도 낚시는 내가 원하는 대로 흐르지 않았다. 그래도 그래서 더 재밌다.
많이 못 잡았다. 기다림은 길었다. 예상은 빗나갔고 바다는 조용했다. 그래도 나는 낚시한다. 그 순간이 좋다.
제주 심해갑 시즌 때 열심히 연습한 전동릴 캐스팅, 한치 낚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 정도까지 캐스팅이 가능하네요.
한 마리보다 이 시간이 남는다. 잘한 게 없어도 다시 올 거다.
잠깐 한눈을 판 사이 이미 물고 있었네요. 지금은 거치캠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바다 위에서 또 낚시할 거다.
캐스팅을 하고 로드를 거치하고 사십오 미터의 썬바를 잠그었습니다. 채비는 캐스팅한 방향 대각선으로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채비가 사십오 미터에 닿기 전 입질이 들어와 있었네요. 캐스팅 때문에 앞으로 뻗은 상태이니 사실 삼십팔 미터 정도였을까요?
음, 음,
묵직하게 초리대가 휘는 거 보니 작은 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기다렸던 이 계절 드디어 유월이 왔다. 바다는 준비됐고 이제는 우리가 나설 차례. 여서도 넘어 거문도 조용했던 수면 아래 한치가 움직인다. 우린 그 타이밍을 향한다.
어 시즌이 열렸다.
사이즈가 미쳤습니다.
밤이 빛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입질은 다가오고 있다. 오늘도 바다는 우리에게 묻는다.
강력한 입질, 본능적인 챔질입니다.
기다릴 거냐고, 움직일 거냐고. 그래서 우린 출발한다. 완도에서 다시 한치와 만나는 그곳. 예약 완료. Yeah.
사십! 열이 나? 오, 이들었다.
늦은 시간 아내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열이 나.
오,
하지만 타이밍은 무심하게도 딱 그 순간 입질이 옵니다. 미안하지만 챔질은 미룰 수 없습니다.
오십!
오늘도 배웠다. 조류 수심 채비 기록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 남는 낚시. 잘하진 못했지만 즐겁게 했다.
오십!
언젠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날이 오겠지. 낚시는 늘 어제보다 나은 오늘 조금씩 나아가는 중이다.
수면 올라오자 엄청난 버티기를 합니다. 보통 놈은 아닙니다.
다음엔 더 잘해보겠다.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몸통 길이만 오십 센티미터, 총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를 훌쩍 넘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이후에도 깊은 수심에서 집어댄 건 아니지만 간헐적으로 한치가 올라와 주었습니다. 오늘 낙사장의 조과는 총 스물다섯 마리, 그중 오징어는 다섯 마리. 아이스박스에는 한치 스무 마리만 담겨 있긴 하지만 그중 열 마리 이상은 대물 한치. 마음만은 정말 따뜻합니다. 다음 출조는 같은 상황에서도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월 삼십일 출발, 삼십일일 도착 일정으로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거문도와 여서도권의 한치는 올해 윤달의 영향으로 대박 조황 소식이 조금 늦는 분위기인데요. 유월은 한치의 본 시즌입니다. 마리수와 사이즈 분명 터질 시기입니다. 지금이 바로 완도로 달릴 타이밍. 낙사장도 아직은 미숙하지만 열심히 출조하며 더 나은 낚시를 향해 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낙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